2월 11일 화요일 매일성경 묵상 말씀은 누가복음 2장 1절에서 20절입니다.
그때 가이사 아구스도가 영을 내려 천하로 다 호적하라 하였으니 이 호적은 구레뉴가 수리아 총독이 되었을 때 처음 한 것이라. 모든 사람이 호적하러 각각 고향으로 돌아가매 요셉도 다윗의 집 족속이므로 갈릴리 나사렛 동네에서 유대를 향하여 베들레헴이라는 다윗의 동네로 그 약혼한 마리아와 함께 호적하러 올라가니 마리아가 이미 잉태하였더라. 거기 있을 그때 해산할 날이 차서 첫 아들을 낳아 강보로 싸서 구유에 뉘었으니 이는 여관에 있을 곳이 없음이로라. 그 지역의 목자들이 밤에 밖에서 자기 양떼를 지키더니 주의 사자가 곁에 서고 주의 영광이 그들을 두루 비추매 크게 무서워하는지라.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너희가 가서 강보에 싸여 구유에 뉘어 있는 아기를 보리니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이니라.
하더니 홀연히 수많은 천군이 그 천사와 함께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천사들이 떠나 하늘로 올라가니 목자가 서로 말하되 이제 베들레헴으로 가서 주께서 우리에게 알리신 바 이 이루어진 일을 보자. 빨리 가서 마리아와 요셉과 구유에 누인 아기를 찾아서 보고 천사가 자기들에게 이 아기에 대하여 말한 것을 전하니 듣는 자가 다 목자들이 그들에게 말한 것들을 놀랍게 여기되 마리아는 이 모든 말을 마음에 새기어 생각하니라. 목자들은 자기들에게 이르던 바와 같이 듣고 본 그 모든 것으로 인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찬송하며 돌아가니라.
인류 역사에서 가장 위대한 순간 중 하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입니다. 누가복음 2장 1절에서 20절은 이 놀라운 사건을 생생하게 기록하고 있으며 하나님의 구원이 어떻게 이 땅에 임했는지를 보여줍니다. 이 본문을 깊이 묵상하면서 우리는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와 사랑을 깨닫게 됩니다. 또한 예수님의 탄생이 오늘 우리의 삶에 어떤 의미를 가지며 어떻게 적용해야 하는지를 고민해 보아야 합니다. 먼저 첫 번째로 1절에서 7절을 보면 하나님께서 역사 속에서 일하고 계심을 볼 수 있습니다.
누가는 예수님의 탄생을 역사적 배경 속에서 설명합니다. 로마 황제 아구스도가 명한 인구조사는 유대 땅을 포함하여 모든 사람을 등록하게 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요셉과 마리아는 나사렛에서 베들레헴으로 이동하게 되었고, 이는 마가 선지자가 예언한 메시아의 탄생 장소와 일치합니다. 겉으로 보면 로마 황제의 명령이지만 실제로는 하나님의 섭리가 역사 속에서 이루어지고 있었습니다. 이 장면은 하나님의 계획이 어떻게 인간의 역사를 통해 성취되는지를 보여줍니다. 베들레헴에서 구유에 누이신 예수님은 세상의 화려한 왕궁이 아닌 가장 낮고 겸손한 자리에 오셨습니다. 이는 하나님의 나라의 가치가 세상의 가치와 다름을 상징적으로 나타냅니다. 우리는 때때로 이해할 수 없는 상황 속에서 하나님이 일하고 계심을 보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하지만 성경은 우리가 하나님의 섭리를 신뢰하며 살아가야 함을 가르쳐 줍니다. 오늘 우리가 맞닥뜨리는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며 선한 계획을 이루고 계심을 기억해야 합니다. 두 번째로 8절에서 14절에 기쁜 소식이 전해집니다. 예수님의 탄생 소식이 전해진 첫 대상은 양을 치는 목자들이었습니다. 당시 목자들은 사회적으로 낮은 계층으로 여겨졌으며 종교적으로도 부정한 자로 간주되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 낮고 천한 자들에게 가장 먼저 기쁜 소식을 전하셨습니다. 이것은 복음이 특정한 사람들에게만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모든 사람들에게 열려 있음을 의미합니다. 천사들은 목자들에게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소식을 전하며 구원자이신 그리스도가 다윗 동네에서 태어나셨음을 선포합니다. 또한 하나님께서는 천군 천사들이 나타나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라고 찬양합니다. 이는 예수님의 오심이 하나님께 영광이 되며 동시에 인류에게 평화를 주는 시간임을 나타냅니다. 복음은 우리 각자에게도 주어진 기쁜 소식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세상의 높은 자들에게만 아니라 평범하고 부족한 우리들에게도 동일하게 은혜를 베푸십니다. 따라서 우리도 복음을 나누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우리가 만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사랑과 예수님의 탄생의 의미를 전하며 살아갈 때 우리의 삶도 더욱더 풍성해질 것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15절에서 20절을 보면 예수님을 찾아 경배하는 목자들의 모습이 나옵니다. 천사들의 말을 들은 목자들은 지체하지 않고 베들레헴으로 가서 아기 예수님을 찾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이 들은 소식을 직접 확인하고 그것이 사실임을 깨닫고 기쁨으로 증거합니다. 그리고 그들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돌아갔습니다. 목자들의 반응은 믿음의 본보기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즉각적으로 반응하며 직접 경험한 후에는 다른 이들에게 그 소식을 전하는 모습은 오늘날 우리에게 중요한 교훈을 줍니다. 예수님을 만난 사람은 변화될 수밖에 없으며 기쁨과 찬양이 흘러나오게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즉시 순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때로는 우리가 이해하지 못하는 말씀이라도 믿음으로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고 인도하십니다. 또한 우리가 받은 은혜를 나누는 것이 우리의 사명임을 깨달아야 합니다. 우리의 가족, 친구, 이웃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나누고 예수님을 전하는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오늘 본문은 단순히 과거의 이야기가 아니라 오늘을 사는 우리에게도 중요한 메시지를 줍니다. 첫째, 하나님은 지금도 역사 속에서 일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이해하지 못하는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계획은 성취되고 있습니다. 우리 삶 속에서도 하나님의 섭리를 신뢰해야 합니다. 둘째, 복음은 낮은 자들에게 먼저 전해졌습니다. 이는 하나님의 나라가 겸손과 사랑을 바탕으로 세워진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오늘날 우리도 소외된 자들과 함께하며 복음을 전해야 합니다. 셋째, 예수님을 만난 자는 기쁨으로 변화됩니다. 목자들처럼 우리도 예수님을 만나고 그분을 경험할 때 참된 기쁨을 누릴 수 있습니다. 또한 그 기쁜 소식을 주변 사람들과 나누는 것이 우리의 사명입니다. 넷째, 우리는 즉각적인 순종의 삶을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듣고 그것을 실천할 때 진정한 변화가 일어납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삶은 단순히 머리로 아는 것이 아니라 실제 삶에서 행동으로 나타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은 단순한 사건이 아니라 인류를 향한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과 구원의 계획을 이루는 순간입니다.
이 기쁜 소식을 깊이 묵상하고 오늘 우리 삶 속에서 실천할 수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의 하나님, 우리에게 구원의 기쁜 소식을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의 탄생을 통해 우리에게 소망을 주시고 평안을 허락하심을 찬양합니다. 우리 삶 속에서도 하나님의 뜻을 따르고 기쁜 소식을 전하는 자로 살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우리 가운데 충만하게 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성령님과 함께 가장 낮은 자리에서 겸손하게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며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과 사랑 가운데 누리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기쁜 소식 가운데 머물며 하나님과 동행하는 자가 될 수 있도록 함께해 주심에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